어, 완두 이걸로 해? 이거? 어, 완두.
애기.
음, 이거 좀 이거 네, 이거
얘는 얼마나 순한가 몰라요.
어.
팔 좀 만져요.
묶을까요? 제가?
팔 만져보자. 음.
아이고 착하네. 착해라. 어이.
네, 됐어, 이렇게.
아이고야.
어, 그만.
내가, 내가 잡아줄게요, 이렇게.
음, 네. 음.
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여기 앉아 있을게.
응, 난 나갔다 올게. 고양이 저쪽 밥 주고 올게. 저쪽 내가 주는데.
어, 깨어났다. 깨어났다. 자기야. 아이고, 완두.
있어봐, 잠깐 있어봐.
응, 아이고.
응, 고생했어.
완두. 조용하네. 오늘 혼자 있어서 그런가?
같이.
완두 오늘 풀스펙 처음 나가보는데
강남이랑 있었어도 가만히 있어봐, 진짜.
차들이 하나도 없네. 텃밭 앞에 가요. 그래도 조용한 데 가야 얘가 안심을 하지. 차 있는데 보고 그러면 얘 깜짝 놀란다 처음에. 스톱. 자기야, 완두 무서워서 안 나와.
맞지요.
콩아, 가을아, 동생 있어. 어? 가을아.
내놓을까?
콩이가 보고 있어. 저 봐봐. 무서워. 콩이. 콩이 인사해. 완두 무서워. 완두 무서워. 완두 무서워.
놔둬볼까?
콩이 봐봐. 콩이, 콩이.
응, 응.
콩이 냄새 맡는 거야. 완두 냄새 맡는 거야.
응.
그러니까.
응. 완두잖아.
완두 몰라? 한번 봤어, 집에서. 완두야, 못 나오겠어? 아직은 나올 시기가 아니야?
너무 무섭다, 오늘. 많이 무섭다.
완두, 오늘은 여기까지 훈련. 더는 안 되겠어.
많이 찢어졌어. 찢어진 거야. 내가 앞으로 좀 찢어진 것 같은데. 일단 그걸 잠재워.
아, 안녕하세요. 아저씨 여기 있어.
우리가 두미를 내가 보았잖아, 이것 때.
응? 강남이 수고했어. 맞이하는 거야, 완두가? 완두가 쓰다듬어 주는 거야?
두미가 와서 막, 아니, 여름이도 두미를 보고 막 뜯는 거야.